39번 하나 더 같이 해볼 텐데요. 해보실 텐데 37번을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37번에 원론적으로 기울기 과정에서 푸는 거 계산이 복잡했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접점을 가져가는 거 해봤고요. 그래서 우리 38번째 다시 풀 때에는 기울기 부분을 좀 다르게 생각해서 풀어봤습니다. 그러니까 37번도 그럼 적용시켜 봐야 되겠죠, 여러분이. 네, 한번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뭘 활용했었습니까? 기억나십니까? 요거 활용했죠. 어차피 기울기 가정할 거라면 요걸 가정하자는 거죠. 기울기가 m인 타원의 접선, 타원이 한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은 뭐냐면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의 제곱 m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다. 그러니까 특히 요 식은요, 요 방법은 두 기울기 곱이라든가 기울기 합 같은 거 묻는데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죠? 그러겠죠, 모양을 보면. 일단 요 타원식을 37번 문제 다시 보시면 될 거예요. 4로 나눠서 그 원형 찾아야겠죠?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4분의 y제곱 1입니다. 그러니까 a의 제곱은 1인 거고 b의 제곱은 4인 거죠. 그러면 기울기 m인 걸 가정하면요, 접선식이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a의 제곱 m의 제곱과 그냥 m의 제곱이고 b의 제곱은 4입니다. 접선식이 벌써 나왔어요. 기울기가 m인 경우. 이게 뭘 지납니까? 네, 3, 마이너스 1을 지납니다. 대입을 하는 거 직선식에. 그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2고요. 요게 3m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4. m만 구하는 거라면 서로 바꿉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이항하는 거 m의 제곱 플러스 4, 그 다음에 3m 플러스입니다. 양변 제곱합시다. 루트 바로 풀리니까 m의 제곱 플러스 4하고 요거는 9m의 제곱, 그죠? 그거 12m 더하기 4입니다. 그럼 4는 이제 지우면 되고요. 다시 올려서 계산을 좀 해보면 8이죠. 8m의 제곱 플러스 12m이 되겠습니다. 뭐 약분할 거니까요. 2하고 3으로. 그래서 2m의 제곱 더하기 3m이 나왔을 거고요. 그러면 2m으로 묶어주면 m 플러스 얼마? 예, 2분의 3이 될 겁니다. 그러면 기울기라는 게 0 또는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3이 나와요. 벌써 다 됐죠. 기울기가 0이니까 뭘 지나? 3, 마이너스 지나니까 하나가 y는 마이너스 2일 거고 다른 하나는 바로 넣어주면 되죠. 예, 어떤 것만? 요것만 계산해주면 벌써 계산 바로 나왔어요. 편하시죠? 예, 자, y는 또 4 붙였네요. 예. 마이너스 2분의 3x. 여러분이 잘 여유롭게 너그럽게 이해하시라고 생각합니다. 예, 플러스 마이너스, 그죠? 요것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계산이 훨씬 여러분이 편해질 수 있습니다. 기울기라는 거. 그러니까 주로 여러분이 하실 때 뭐만 알면, 기울기만 알면 계산이 가능하겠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 하나는 그림 그려보면 말이 안 되는 게 나와요. 뭐 전혀 엉뚱한 데가 있는 게 나올 거거든요. 예, 그래서 그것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별 문제 아니었고요. 그럼 39번 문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마이너스 5,0하고 x는 3 위에 두 점 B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가 타원에 외접할 때 3번 BC의 길이는, 일단 여러분이 타원이라는 것도 요 중심이 있고 이 꼭지점, 요 꼭지점이 있고 꼭지점 있죠. 이거 요거 구바선 이게 3 마이너스 3, 요거는 루트 5 마이너스 루트 5, 그죠? 요거 이제 접한다 했으니까요. x는 3이겠죠. 직선식은 x는 3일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제 접선을 이렇게 이렇게 긋는다면 이 직선, 이 직선은 어때? 접으면 x축 중심으로 접으면 포개지겠죠? 이등변 삼각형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BC의 길이니까 여러분이 요 길이만 구하면 요 길이 몇 배 해주면 돼? 두 배 해주면 됐다는 생각을 금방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이제 배운 거 다 써먹어야죠. 그러면 자, 지금 여러분이 봤던 그 BC에 해당하는 요게 x는 3이니까요. 뭐 C점의 좌표가 X좌표가 3인 거고 Y좌표만 알면 되는 것이죠. 그렇죠? 예. 요거 길이 같을 테니까 두 배 해주면 되고, 이거 당연히 수직이고요. 예. 그럼 여러분 접점을 문제 푸는 방법이 접점을 가정하는 방법이 있죠. 접점을 x1, y1으로 가정해서 푸는 방법이 있겠고, 그 다음에 기울기를 가정해서 푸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됩니까? 예, 그럼 접점을 가정해서 한번 풀어볼까요? 접점을 가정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여기 좀 보기가 하니까 요 접점을 예를 들어서 이걸 P라고 해서 접점을 가정해 보죠. 예, 여러분 잘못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원이면은요, 아유 깜짝 놀라셨죠? 예, 요게 원이면 이렇게 되면 이걸 수선, 이게 수직 그어가지고 도형성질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만 타원에서는 그게 불가능해요. 그거 생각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건 원에서 쓰는 겁니다. 혹시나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까봐 알려드렸습니다. 접점을 가정합시다. 그럼 P점이 x1, y1입니다. 자, 접점 가정했죠? 그러면 저 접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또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럼 직선의 방정식 생각해 보면요. 접선의 방정식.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직선에서 오타가 자꾸 생기는군요. 네. 그러면 저거 넣어보면 어떻게 됩니까? 예, 9분의 x1x, 그 다음에 5분의 y1y가 1입니다. 근데 이 직선이 뭘 지납니까? AC는 그렇죠. 마이너스 5,0을 지납니다. 자, 요 직선이 마이너스 5,0을 지나죠.
되겠습니까? 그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9분의 5 x1, 그죠? 그게 얼마? 1이에요, 1. y1이 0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나오죠? 그럼 x1이 마이너스 5분의 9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여기서 요 x좌표, 여기, 그죠? 마이너스 5분의 여기 같아요. 요 x좌표. 여기 P점의 x좌표 되겠죠? 되겠습니까? 뭐 이거 알면 여러분 사실 이렇게 뭡니까? 뭐 닮은 비로 해도 되는데, 그죠? 닮은 비해도 그만입니다. 그죠? 계산이. 근데 뭐 타원식, 직선식 구하면 3 넣어도 그만이고요. 직선식을 넣는 것도 방법, 이것도 방법. 편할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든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5분의 9를 저 뭡니까? 타원식에 넣어야죠. 그죠? x1, y1 하면 생각나는 게 뭡니까? 저 접선식하고 당연히 x1을 대입했을 때 9분의 x1의 제곱 플러스 5분의 y1의 제곱은 1이 성립해야죠. 그러면 여기 이제 뭡니까? 마이너스 5분의 9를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9분의 1에 x1의 제곱하면 얼마냐면 25분의 9의 제곱이죠. 그게 5분의 y1의 제곱이 1입니다. 약분할 거 약분하면요. 5분의 y1의 제곱이 1 마이너스 25분의 9예요. 그죠? 예, 그러면 25분의 25 빼기 9입니다. 그럼 얼마죠? 예, 16입니다. 16. 그러면은 y1의 제곱이 바로 뭡니까? 5분의 16이기 때문에 y1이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분의 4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여기가 루트 5분의 4, 이 높이가 루트 5분의 4, 이거는 마이너스 루트 5분의 4 하면 되겠죠. 되겠습니까? 예, 그래서 직선식이 바로 나옵니다. 직선식 바로 넣어보죠. 어디에다가? 아, 여기다가 넣어보면 되겠죠. x1, y1 넣어봅시다. 넌 직선 써보면 9분의 x1, 9분의 x1, 9분의 x1이 얼마죠? 계산을 대입할 게 아니고 여기 바로 보이죠? 9분의 x1은 마이너스 5분의 1입니다. 그래서 계산을 안 하셔도 되겠어요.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근데 쓰긴 하겠습니다. 9분의 x1 어디서? 여기서 찾았죠. 9분의 x1. 9분의 x1 하면 저거 보내면 마이너스 5분입니다. 마이너스 5분의 1. 그 x고요. 그 다음에 5분의 y1. 그죠? 이거는 뭐 그냥 빼도 박도 못하고 넣어야 될 것 같아. 그죠? y1, y는 1이다. 그죠? 자, 그래서 9분의 x1 넣으니까 마이너스 5분의 1x. 그 다음에 저 5죠. 양수값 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플러스 5 루트 5분의 4y가 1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죠? 예, 저 A점의 y좌표입니다. A점. 그 x 뭐 대입하면 돼? 요 x에다가 3 넣으면 되겠죠. y좌표면 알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5 루트 5분의 유리화 나중에 시키겠습니다. 그러니까 y고요. 저 집어넣으면 1 더하기 이제 이항하면 5분의 3입니다. 그러면 5분의 8이죠. 8. 약분할 거 약분하고요.
그죠? 약분할 것도 약분하겠습니다. 그러면 y는 뭐? Y는 2 루트 5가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한 2 루트 5가 어디냐? 예, C점의 y좌표 바로 요거죠. C점 A가 아니고 C였네요. 예, C점의 y좌표가 요게 2 루트 5입니다. 2 루트 5, 그거 두 배니까 뭡니까? 예, 4 루트 5가 되겠습니다. 정답 몇 번? 4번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이렇게 해볼 수 있겠습니다. 기울기를 가정하는 방법도 여기는 좌표가 나오기 때문에 뭐 좌표라는 게 좀 더 빠르긴 하겠죠. 그죠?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뭐 근데 기울기 것도 한번 해볼까요? 말 나온 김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울기인 부분 해보죠. 여러분이 이제 기울기 m을 잡아서요, 식을 하나 잡아주면 좋겠습니다. 기울기. 그래서 기울기 접선 기울기 m이라 그러면은요, 당연히 요건 이제 저기 A점 마이너스 5,0을 지나는 거죠. 예, 그 다음 우리가 C점의 X좌표는 3인 거 이미 아는 상태고, 그러면 우리가 기울기가 m인 접선 방정식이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의 제곱이 이제 9죠. 그러면 9m의 제곱 플러스 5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기 AC가 아마 플러스 루트 9m의 제곱 y절편이, 그다음 직선 AB의 y절편이 이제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죠? 우리가 하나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만 직선 AC 것만 쓰면 되겠습니다. AC. 그래서 y는 mx 플러스 루트 9m의 제곱 플러스 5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게 뭐죠? 마이너스 5,0을 지나니까 그냥 마이너스 뭡니까? 마이너스 5m 이게 0 돼 버리는 거죠. 9m의 제곱 플러스 5입니다. 그러면 9m의 제곱 플러스 5가 루트 씌운 게 요게 5m이죠. 양변 제곱하면 9m의 제곱 플러스 5가 요게 25m의 제곱이고요. 그러면은 16m의 제곱이 5니까요. M이 플러스 마이너스 4분의 루트 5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울기 양수로, 음수가 아니고 양수 같죠? 양수? 음수 하나 밑에 거고 양수가 위에 거겠죠? 그래서 기울기 m이 4분의 루트 5가 되겠습니다. 4분의 루트 5. 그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뭐가 없네? 3 대입한 값 구하면 되니까 y는 4분의 루트 x, 자, 플러스, 자, 9m의 제곱입니다. 9m의 제곱. 자, 9m의 제곱 플러스 5를 계산해 주고 가죠. 9m의 제곱 플러스 5입니다. 9m의 제곱 16이죠. 16이고 5입니다. 그죠? 그 다음 더하기 5죠.
그러면은 16분의, 그죠? 45에다가 그 다음에 얼마를 더해야 돼요? 16 곱하기 5니까 80 더해야죠. 80. 그러면 16분의 125죠. 네. 16분의 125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4분의 루트 x에다가 저 16이니까 4 나오고요. 25, 120, 125죠. 125. 125는 얼마입니까? 25 곱하기 5 아닙니까? 그래서 5 루트 5가 되겠습니다. 그죠? 자, 우리가 원하는 건 x가 얼마일 때? 3일 때입니다. 3 넣으면 되겠습니다. y좌표 해보면 4분의 3 루트 5, 그 다음에 4분의 5 루트 5입니다. 4분의 8 루트 5니까 얼마? 역시 2 루트 5 나옵니다. 그래서 2배 하면 4 루트 5 나오겠습니다. 이렇게든 저렇게든 다 마찬가지 답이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